엊그제 2023년을 시작한 것 같은데 이제 중반부를 넘어 후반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올 한 해 세우셨던 계획들은 얼마나 이루고 계시는지요? 자기 자신이 올 한 해 세웠던 공약들, 내가 나 자신에게 했던 다짐들을 얼마나 이루고 있는지를 한번 계산해 보시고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몇 퍼센트 정도 공약을 실천하고 계십니까? 내 자신과 했던 약속들, 내 자신과 했던 다짐들 아마 몇 퍼센트 정도 실행하고 계시나요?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자랍니다. 육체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 역시 성장하게 마련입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예전에 비해서 키도 커지고 덩치도 커졌는데 근력이나 체력 등은 예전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해졌다라는 연구 기관의 결과가 있습니다. 먹는 것들이 분명 과거에 비해서 많이 풍족해졌습니다. 못 먹는 사람은 많이 없고요. 먹을 것도 종류도 가지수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예전에 비해서 몸을 많이 움직이거나 활동들은 좀 덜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입시 현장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삶의 무게들로 인해서 예전처럼 마음껏 뛰놀 수 없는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먹는 것은 좋아져서 영양 보충은 잘 되어서 덩치는 크고 키도 커졌는데 그만큼 생각할 시간이나 여유나 또한 그런 여력이 없기 때문에 더 부족해져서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청소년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는 루트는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과거를 한번 떠올려 보실까요? 한 지금으로부터 15년 전, 20년 전으로 조금만 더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과거를 떠올려 보면 영적인 것들을 공급받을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한정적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그런 것들을 공급을 받으셨고요. 또 카세트 테이프, CD, 또 각종 도서 등을 통해서 말씀을 공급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좋은 설교자의 테이프는 여러 번 복사해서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다가 늘어져서 끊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다시 이어서 듣기도 하고 하는 것들을 경험해 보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요즘은 어떠십니까? 그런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도 손가락 몇 번만 움직이면 쉽게 양질의 정보들을 내가 가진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멀리 안 가서 이 집에 앉아서 편안하게 인터넷을 통해서 수많은 설교 또 간증들을 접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너무도 많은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유명한 설교자나 유명한 분들의 강의를 듣고 우리 교회는 이게 부족하다든지, 이런 말씀이나 이런 주제로 강의를 좀 더 해줬으면 좋겠다든지 이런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고 또한 그런 것들을 현장 가운데 적용해 보려는 것은 굉장히 좋은 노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장해 나가야 하고 발전을 해 나가야 하는 내 신앙은 안 자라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소위 보는 눈만 높아져서 평가하는 기준만 높아져서 우리가 다 무슨 오디션 프로그램의 평가관이나 됐냐 계속해서 평가하는 평가자의 입장에서 그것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분명 좋은 말씀을 듣고 좋은 강의를 듣고 뭔가 좋은 것을 받았다면 정작 변화해야 할 것은 나 자신인데 나는 변하지 않고 기관이 변하기를 바라고 조직이 변하기를 바라고 또 옆에 사람이 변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안 변하면 불만을 쏟아내기 시작하죠. 왜 안 변하냐고요. 이런 것들을 듣고 이런 교육을 하는데 왜 너는 안 변하냐고요. 자신의 변화는 둔감해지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나는 더 쉬운 거, 더 편한 거, 조금만 더 움직이지 않아도 쉽게 입에 떨어지는 것을 찾아다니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조금만 좀 딱딱하다거나 내 귀에 듣기 조금 거슬린다거나 이런 것들을 의도적으로, 아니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핑계를 대며 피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지요. 그래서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면 쉽게 포기해버리고 안 해, 못해, 이것이 우리의 입술 가운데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소위 영적인 이유식 단계에서 계속해서 머물고 있는 것이지요. 자녀들을 양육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아이가 평생 이유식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이유식 단계가 끝나고 나면 그제서부터 자신의 잇몸과 이빨로 딱딱한 음식을 씹어서 소화를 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이유식을 먹다간 나중에 딱딱한 음식이나 딱딱한 것들은 결코 소화를 못 시키는 그런 연약한 기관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영적인 이유식 단계를 벗어나 이제 딱딱한 것을 먹고 딱딱한 것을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과정으로 나가야 하건만 의도적으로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그것을 피하고 있는 우리의 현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교회 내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함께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가야 할 동역자들이 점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는 평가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함께 꿈을 꿀 수 있는 사람들이 줄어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함께 공동체를 꿈꾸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같이 걸어가야 할 사람들이 줄어가고 있다는 것이 우리뿐만 아니라 주변의 여러 가지 또 상황들이 만들어낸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대로라면 교회는 스스로 문을 닫고 말 것이다. 결국 유럽의 저 유수했던 교회들이 지금 문을 닫고 다른 기관으로 혹은 다른 장소로 전용되는 것처럼 우리 역시 그런 비참한 현실을 맞게 될 것이다 라는 비관적인 평가를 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변화하기가 힘들고 또 변화의 현장에 적응하기가 힘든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신앙교육에 있어서 또한 변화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도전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본래 그리스인 출신의 아버지를 둔 디모데입니다. 그래서 그리스 문화의 특성상 다신교에 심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던 사람이 이 디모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 사람들, 로마 사람들의 당시 문화는 신들을 많이 알고 그것에 익숙할수록 문화인이요 또한 유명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인 아버지를 두었으니 디모데의 신앙은 가만히 두기만 해도 그냥 다신교 신앙을 향해서 가는 것이 정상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디모데에게는 굳건한 두 명의 기둥이 있었습니다. 한 명은 외할머니 로이스였고 또 다른 한 명은 어머니 유니게였습니다. 이 두 분이 디모데의 신앙을 꽉 잡고 있었기 때문에 디모데는 비록 그리스 배경을 가졌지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훈련받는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훈련들을 이 가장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전수해 받았습니다. 디모데의 이름 뜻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대로 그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굉장히 모범적인 삶을 살았고 인정받는 삶을 살았기에 사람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만나기 전까지 디모데는 동네에서 소위 믿음 좋은 아이, 또 믿음 좋은 청년 하면 디모데를 손에 꼽을 정도로 그렇게 잘 자라고 잘 성장한 사람이 이 디모데였습니다. 게다가 어려움이라고 모르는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찌 보면 온실 속에 잘 가꿔진 화초 마냥 굉장히 잘 자라고 또 아름답게 그 꽃을 피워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모데의 올바름은 지역사회의 소문이 아주 자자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가장 믿음 좋은 청년이 누굽니까? 그러면 두말할 나위 없이 디모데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이 당시 이 디모데가 거주했던 지역에서 아주 일상적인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디모데의 인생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맞이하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는 다름 아닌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1차 전도여행 때 바울은 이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서 바울은 상당한 동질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신과 같이 좋은 교육을 받았고 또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그 안에 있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에게서 굉장히 좋은 그런 부분들을 발견하고 공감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 역시 최고의 교육을 받고 또한 최고의 환경에서 살아왔던 자신의 옛 모습과 디모데의 모습이 아마 함께 오버랩돼서 투영되어서 보였을 것입니다. 게다가 디모데는 주변과 이웃들로부터 믿음이 좋다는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바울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 인격적으로나 성품적으로 아주 아주 훌륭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사람. 그래서 바울이 감히 연소하지만 선교사역의 동역자로 삼아야겠다, 복음사역의 동역자로 삼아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이 디모데였습니다. 디모데 역시 그동안은 온실조그의 화초처럼 자랐지만 바울을 만나면서 자신의 세계관이 점점점 바뀌어가는 것을 그는 경험하게 됩니다. 유복한 가정 출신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자신과 같이 유복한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복음 때문에 매도 맞고 억울한 일도 당하고 감옥에도 갇혔던 그 바울의 이야기가 디모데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낯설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과연 복음이 저럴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일까? 저렇게 유복한 환경을 포기하고 저렇게 사방으로 다니면서 그리스도께 붙잡힌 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과연 합당한 일일까? 합리적인 일일까? 여러 가지 신앙적인 고민과 또한 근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진실한 모습과 지도를 통해 디모데는 그 마음을 점점점 복음을 향해 열고 복음에 헌신된 사람으로 변화돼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신도 복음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으로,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질 수 있는 사람으로 자신의 삶을 변화시켜 나갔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던지고 고난을 자처했던 바울처럼 그 바울과 함께 이후의 전도 여행을 같이 다니게 되는 엄청난 신앙적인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 이 디모데의 결심이었습니다.
디모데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모로 그리스 문화권에 있어서는 굉장히 탁월하고 준비된 지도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그리스인이었기 때문에 언어적 장벽이 일단 없었습니다. 어느 지역에 가나 그리스 지역에 가면 네이티브로서 또 아주 아주 유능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춘 사람이 디모데였습니다. 반면 유대인들을 대할 때는 조금 문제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인 아버지와 유대계 계통을 둔 어머니의 혼혈이 디모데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회당에 출입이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얼마나 변화된 삶을 살기로 결단을 했는지 장성한 그가 할례를 받기로 결심을 합니다. 할례의 이유는 다름 아닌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할례 역시 필요한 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할례를 받고 바울과 함께 유대인들에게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변화까지 몸소 감내하게 됩니다. 장벽을 넘어서 나아간 것이지요. 정말 복음을 위해서 변화된 사람의 모습, 신앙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않는 사람의 모습이 디모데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디모데에게 한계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잘 준비되고 무엇보다도 모범적이고 누구보다도 칭찬할 만한 믿음을 가진 디모데의 한계는 다름 아닌 그의 개인적인 성격과 체력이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소위 야전사령관처럼 이리 채이고 저리 채여도 꺾이지 않는 의지와 또한 이리 맞고 저리 맞아도 다음 날이면 멀쩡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어찌 보면 강인한 체력을 갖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하지만 디모데는 성향이 달랐습니다. 늘 겁을 내고 또한 마음 한구석에서 평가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또한 싸우기를 싫어하는 성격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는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갈등들을 해결하기에는 디모데로서는 역부족인 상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처를 잘 받고 연약함으로 똘똘 뭉친 디모데를 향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그런 디모데를 꾸짖거나 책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잘 다독여서 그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고 그가 진정으로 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 디모데의 연약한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지요. 디모데는 바울에 비해서 더 세심한 성격을 가졌고 내가 이렇게 말하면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그런 종류의 세심함을 갖췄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바울보다도 섬세했지만 그런 섬세함으로 인해서 오는 타격도 굉장히 컸던 사람이 이 디모데였습니다. 게다가 디모데가 담당하고 있었던 지역은 많은 이방의 문화들과 또한 많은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거짓 교사들 때문에 오는 스트레스, 그들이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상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계속해서 싸워나가야 하는 자신의 현실 때문에 그 현실로부터 오는 스트레스 역시 굉장했습니다. 심적으로 많은 부담이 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들 중 누구나 디모데처럼 심약한 성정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잘하지 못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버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을 넘어서면 그것이 나의 약점이 되고 내가 넘어지는 지점이 되고 내가 결국 그 지점에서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점에서 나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동역자들을 함께 세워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모데에게 있어서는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정말 디모데의 마음에 들어간 것처럼 너무 잘 알았습니다. 자신이 눈여겨봤고 자신의 신앙을 지도했던 사람이고 또한 신앙의 스승으로서 디모데의 이런 약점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아주 아주 따뜻한 말로 그가 다시 한번 일어서야 할 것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너의 신앙이 어디로부터 시작이 됐는지, 너의 믿음이 어디로부터 기인을 했는지 그것에 기초를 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야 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5절과 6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새 번역 성경으로 보면 다음과 같이 읽어볼 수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그대 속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을 기억합니다. 그 믿음은 먼저 그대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깃들여 있었는데 그것이 그대 속에도 깃들여 있음을 나는 확신합니다. 이런 이유로 나는 그대를 일깨워서 그대가 나의 안수로 말미암아 그대 속에 간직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사에 다시 불을 붙이게 하려고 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디모데가 넘어지고 약했던 지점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또한 그가 거짓 교사들과 싸우면서 얼마나 힘겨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한번 디모데를 권면합니다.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가 다시 일어나게 해달라고, 또한 다시 그것을 붙들고 일어나야 한다고 그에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강조를 요약해보면 디모데가 물려받은 좋은 믿음의 근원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잠깐 지금 잃어버리고 힘겨워했던 신앙의 열정을 다시금 회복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을 겁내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함으로 이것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라라고 디모데에게 용기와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런 조언은 디모데를 분명 다시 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디모데의 이후 행적이 아주 명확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이런 권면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사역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었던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었고 그의 신앙을 자라나게 했습니다. 디모데는 신약 성경에 26회나 그 이름을 등장하는 굉장한 믿음의 인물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개척했던 교회들 중에 5군데 이상을 순회하며 목회하였던 굉장히 유능한 교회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AD 17년경 출생했다고 알려진 디모데는 AD 80년 에베소에서 우상 숭배가 헛된 것임을 이야기하며 그 숭배를 하는 것을 사람들을 만류하다가 과격한 우상 숭배자들의 몽둥이에 맞아서 순교하는 최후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교부들은 이단들과 논박할 때 디모데가 썼던 서신들을 언급하면서 이단에 맞섰습니다. 바울 한 사람의 권면이 나약하고 또한 어리게만 보였던 그 디모데의 믿음을 한층 성장시켜서 교회의 지도자가 되게 만들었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용기 있는 자로 바꾸었고 이단들과 싸워가면서 하나님의 진리를 수호할 수 있는 진리의 수호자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지켜가는 하나의 큰 기둥이 되게 변화시켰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디모데처럼 때로는 신경 쓸 것들이 참 많아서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도망치고 싶기도 하고요, 포기하고 싶기도 합니다. 아, 정말 이거 못하겠다, 정말 힘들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믿음이 좋았던 디모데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우리처럼 힘들었고요, 어려웠고요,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믿음의 권면을 수용하였고 또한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을 같이 의지하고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조언을 따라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당하며 묵묵히 장성한 신앙의 분량에 이르게 된 것이 디모데였습니다. 연약한 믿음을 가진 우리는 이제 자라가야 합니다. 언제까지 연약한 믿음의 상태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이 참으로 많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디모데에게 권면하셨듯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우리 역시 그리스도를 위해서 당당히 고난과 맞서고 당당히 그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걸어가야 할 것을 권면하고 계십니다. 믿음을 갖추고 장성한 신앙으로 자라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장성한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라나는 믿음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을 받게 됩니다.
내 믿음이 작다고, 내 지금 현실이 보잘것없다고 거기에 좌절하거나 넘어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분명 우리를 도울 자를, 바울처럼 도울 자를 붙여주실 것이고, 우리의 약한 믿음을 잘 다져서 우리를 디모데처럼 믿음의 기둥으로 변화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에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한 주변의 동역자들의 주심을 감사하고 자라나는 신앙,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신앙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자라나는 신앙으로 또한 자라나는 믿음으로 우리의 자녀들 또한 내 자신도 그렇게 자라나는 믿음의 걸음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믿음의 걸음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지역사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준비된 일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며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우리는 흔히 내 믿음이 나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내가 지금 고백하고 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은 내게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이야기합니다. 나의 믿음은 주님께 있습니다. 내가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 그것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실 것이고 디모데처럼 그렇게 믿음의 용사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믿음은 주님께 있사오니 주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그 마음을 담아 우리 함께 이 시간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찬양하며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